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등산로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몇 가지 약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깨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개암 열매입니다. 유럽에서는 헤이즐넛이라 부르면서 커피의 재료로 이용하는데 땅콩이나 호두보다 고소하고 맛이 있어서 자꾸 생각이 납니다. 맛이 고소하기 때문에 초콜릿이나 빵, 커피, 잼 등의 첨가물로 많이 이용하는 열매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혈액이 잘 돌게 해주면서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열매에는 택솔 성분이 있는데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시키고 다른 곳으로 전이가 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열매에 함유된 비타민 E는 노화를 방지하고 염증을 제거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개암 열매를 먹게 되면 당뇨병이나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질환 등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열매에는 그 밖에도 좋은 성분들이 많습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골다공증에 좋으며 눈 아래쪽이 떨리는 증상을 멎게 해줍니다. 열매가 익을 때 따서 이용하면 되는데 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에 하루에 삼십 그램 정도만 복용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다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등산로 가장자리에서 많이 보입니다. 대나무 잎을 닮았다고 해서 대사초라고 부르는 약초입니다. 다년생으로 등산로 길 가장자리 또는 해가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잘 자랍니다. 뿌리가 가늘고 옆으로 뻗어나가면서 번식합니다. 한방에서는 뿌리를 애종근이라 부르며 약용하는데 독성이 없는 안전한 약초로 맛은 달며 매운맛이 납니다. 경맥에 속한 혈이 약하거나 기가 떨어졌을 때 허한 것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손발이 차거나 혈액순환이 안 될 때도 뿌리를 달여서 복용하면 좋습니다. 애종근은 여성의 생리불순과 생리통에도 잘 듣는 약재입니다. 혈이 약해서 기운이 없을 때는 뿌리를 불에 그을려서 가루로 만들어 따뜻한 술과 복용하면 기운이 살아나며 정력에도 뛰어난 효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등산로 길 옆에 있는 비목나무입니다. 잎을 따서 냄새를 맡아보면 레몬향이 머리를 맑게 해줍니다. 물병에 잎을 몇 장 넣었다가 마시면 물맛이 상쾌하고 머리가 맑아지며 기분도 좋아집니다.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나무로 뇌출혈로 인해 손발이 마비된 풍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말린 잎과 장가지를 일 리터의 물에 십 그램을 넣고 물이 끓을 때 물이 반으로 줄도록 약한 불로 달여서 수시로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등산로를 내려가다 보니 질경이가 보입니다. 한방에서는 질경이 잎을 차전이라 부르며 씨앗은 차전자라고 합니다. 지금처럼 부드럽고 연한 잎은 국이나 찌개로 끓여 드시거나 생으로 쌈채소로 먹으면 별미가 있으며 억세지기 시작하면 묵나물로 만들어서 들기름에 볶아 드시면 좋습니다. 잎과 씨앗에는 플라타긴 성분과 아우쿠빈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질경이 잎은 소변을 보기가 힘이 들거나 피가 섞여 나오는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기관지염이나 인후염, 기침, 감기, 황달, 간염 증상에도 썰어서 말린 잎을 일 리터의 물에 오 그램 정도를 넣고 일 회 분량으로 달여서 복용합니다. 한방에서는 씨앗을 차전자라고 부릅니다. 질경이 씨앗은 혈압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고혈압에도 이용합니다. 씨앗에 함유된 비타민 A는 시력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며 비타민 C와 염증성 질환을 치료하는 플라보노이드와 콜린 등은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피부 미용에 탁월하고 노화를 방지합니다. 또한 질경이 씨앗은 강력한 항암작용을 해주어 암 환자들의 관심을 갖기도 합니다. 살짝 볶아서 가루내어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를 음료 등과 함께 복용합니다. 먼 곳보다도 가까운 곳에 좋은 약초들이 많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과 아름다운 행복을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